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SY에서 나온 레고 시티 sy263 레고 짝퉁 제품인데요. 청소부죠. 아가씨 청소부인 줄 알고 검색을 하면서 레고 시티 여자 청소부 막 검색을 했는데 안 나오던데, 찾아보니까 이게 그냥 일꾼 아저씨라고 돼 있네요. 여자 아닌가? 네, 여자 캐릭터 같은데 레고 4432 시티 청소 트럭이라는 제품에 일꾼 아저씨라고 돼 있더라고요. 네, 뭐 일꾼 전 청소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남자가 너무 이쁘게 생겼나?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 뭐 구성되어 있는 뭐 제품이 하나 들어있고, 예, 총 8종류가 들어있는데요. 레고 시티에 있는 게 대부분이고요. 한 몇 종류는 레고 그 미니 피규어 시즌 제품에 있는 거 시티에서 거기서 빼왔더라고요. 자, 어떤 제품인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청소부라, 청소 트럭. 자, 청소부라. 요즘은 청소부 되기도 힘듭니다. 아주 그 천하게 보셨, 뭐 어떻게 보면 뭐 직업에 귀천이 있다 없다 뭐 그거는 떠나가지고 그 청소부를 참 사람들이 참 뭐 좀 안 좋게 보고 그렇긴 하는데요. 요즘 같은 경우는 뭐 그 공무원 그 청소부가 되려면 경쟁률도 엄청나고요. 예. 물론 월급도 좀 상당히 센 편이라고 하더라고요. 예, 이렇게 하시는데, 자, 청소부든 뭐든 어떤 직업의 소명을 어떻게 갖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아무리 좋은 직업을 뭐 의사나 뭐 판사를 하면서도 나 진짜 더러워서 못 해먹겠어. 내가 진짜 직업이니까 돈 버니까 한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, 예, 청소를 하지만 나는 지구의 한 구석을 청소한다, 나는 깨끗하게 한다, 그런 마음으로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뭐 나사에 계시는 청소분 같은 경우에는 나도 우주선을 쌓아 올리는데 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계시는 사람도 계시다 그러더라고요. 여러분도 무슨 일을 하시든지 그 사람 이렇게 직업을 갖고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어떤 마인드로 멋지게 살아가시는지 그런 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청소부인데요. 아무리 봐도 여잔데 <laughs> 예, 루즈까지 실한 것 같은데 왜 아저씨라고 돼 있을까? 레고 홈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예, 뒤쪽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게 깔끔하면서 이쁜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. 자, 모자는 뭐 그냥 간단한 파란색 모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예, 여자야 <laughs> 위장 취업한 것 같아. 그리고요, 예, 빗자루 드시고 바나나를 하나 들고 있는데 <laughs> 바나나를 왜 들고 있을까요? 누가 떨어뜨려서 미끄러질까봐 주워 놓은 걸까요? 아니면은 하다가 배고프면 먹을까요? 예. 그러고 보니까 생각나는 게 참 옛날에 그 직장 다닐 때 그 청소부 아주머니가 계단에 앉아서 밥 먹고 왔던 막 그런 모습이 생각나는데, 아, 빨리 그 우리나라 최저임금도 좀 많이 오르고 그런 분들 좀 환경도 좀 많이 개선돼서 청소하시는 분들도 당당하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날 왔으면 좋겠고요. 여러분들이 그런 멋진 세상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